여러분, 저희는 어, 프리미어 레지던스 푸꾸옥 에메랄드 베이에 왔습니다. 앙코르 호텔에서 하는 운영하는 거고요. 저희가 일 박에 한 십오만 원 정도 줬어요. 보시면 이 로비가 약간 이런데 여기는 동이 몇 개나 있어요. 엄청 큰 동이 하고 수영장도 되게 크게 있고요. 일단 세 시 체크인이라서 잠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완전 커요, 진짜. 나중에 차차 보여드릴게요, 또. 아까 로비에서 바로 앞에 이렇게 수영장, 미끄럼틀도 있는 수영장 이런 게 한 여러 개 있어요. 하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저희 객실들이 쫙 있는데 동이 여러 개입니다. 와, 아침 식사하는 데인데 여기는 조식 먹는 데인데 엄청 레스토랑 크거든요. 나중에 먹어야죠. 여러분, 저희는 지금 B동으로 이동 중입니다. 저희 숙소가 B동이거든요.
너무 넓어요.
너무 넓어서 부담스럽네요. 지금 이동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어렵다.
지금 여기는 C동이고요. 와, 진짜 넓다.
수영장도 너무 커서 다 못 가보겠다.
다 못 가보겠다. 아니면 내일은 하루 종일 여기 있거나.
내일은 우리 근데 오전에 거기 가야 돼.
어? 어, 여기가 B블락이다. 오케이, 뿌리야. 제일 위에 층이에요. 저희는 칠 층. 방 좋은 방으로 잡았거든요.
우리 beach view라서 그런가?
어,
Sea view라서.
King Superior Suite였나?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음, 직원분이 근데 이 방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가격이 근데 훨씬 몇만 원 정도.
음, 들어갑니다.
오.
오.
Very, very beautiful.
<laughs> Thank you. 우리 한번 살짝 걷어볼래?
와, 수영장 진짜 크다.
와, nice view. 어, 그래?
서비스.
어, can you wait for me? 와, 수영장도 멋지다.
어? 아.
짜자잔.
아,
야, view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수영장하고. 수영장도 진짜 크다.
너무 크다.
와, 와, 진짜 크다.
돌아다니려면 발 좀 아프긴 한데.
그러니까 오늘 좀, 오늘 좀 쉽지 않겠는걸? <laughs>
저게 케이비치구나.
Nice네요. 응, 맞아, 맞아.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어요.
근데 해수욕장 그렇게 너무 멀리.
와, 근데 수영장이, 수영장이 너무 커서 해수욕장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은데요.
해수욕장 안 가도 될 것 같다.
여러분, 여기 적혀져 있네요. Welcome 최수리 to Premier Residence 푸꾸옥.
저희 안방이에요. 와우, 너무 좋다. 여기 안에 욕실하고 화장실 하나 더 있고요. 저기로 가면 또 있습니다. 여기도 화장실하고 샤워부스 좀 더 넓은 거. 구리씨랑 오늘은 호텔 안에 있는 마사지 받으러 가요. 일단은 지금 저희가 시간이 오늘 막 엄청 많지도 않고 그냥 빨리 받고 빨리 또 수영도 하고 저녁에 쇼도 보러 가야 돼서 프로모션해서 좀 싸게 가요.
근데 뭐 프로모션 해서 엄청 싸게 받네.
너무 넓어서 뭘 찾기가 힘드네요. 이 길이 맞나 싶었는데 맞는 것 같아요. 짐이랑 스파가 이쪽으로 쭉 가면 있대요. 저쪽에 해변도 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수영장도 이쪽으로 가면은
수영장은 요 오른쪽 가면 바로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이어질 것 같긴 한데, 맞지?
음.
저는 임산부라서 임산부 특별 마사지 해준대요.
음.
똑같은 가격에. 그리고 뭐 이런 거 써라고 해가지고 쓰고 있어요.
여기는 pregnancy 적어야 되겠다.
응, 응.
음, 나는 전혀 문제 없고, 어, 여기 보니까 back pain이나 뭐 이렇게 joint problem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조심해야 돼요.
응. 아, back pain 해야 되겠다. 어. 어.
왜냐면 너무 세게 하면 안 되거든요.
응, 응. 난 back pain으로 해야, 해야 되겠다.
어, 호텔 마사지라서 완전 고급이에요. 완전 고급. 구리씨 아주 오, 되게 넓었네. 몰랐는데 아주 넓네요. Energizing. Wow. 오, bath도 있고 되게 좋은데? 오, 여기서 족욕부터 먼저? 이렇게? 여러분, 저희 이거 프로모션 해가지고 인당 삼만 원 정도 금액이 왔거든요. 근데 너무 좋죠.
여기 사우나 같은 것도 있다.
안에 사우나도 있어요. 오,
사우나 같이 뭔지 모르겠어.
샤워실도 너무 좋다.
그러니까. 완전
구리씨 너무 따뜻하고 좋죠. 발이 노곤노곤하다. 나중에 이런 거 넣어주시나 보다.
저 앞에, 저 앞에 찍어. 하면 하면 거기
구리씨, 구리씨 보이네요.
거울.
소리도 보이죠? <laughs> 네, 구리씨는 임산부 전용 마사지예요. 그래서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받고 있어요. 잘 받으면 와, 해수욕장에도 사람 진짜 많아요.
저기 카약 타고 있다.
음, 카약도 타고. 구리씨 너무 잘 받았죠, 스파.
내 인생 역대급.
완전 고수이신 분한테 받았대요. 그래서 아주 시원하게 받았대요. 저희는 근데 오늘 비치 말고 그 스파, 그거 수영장 가서 풀 가서 놀 겁니다. 가볼게요. 수영장이 많아서 어디로 갈지 고민이네요. 일단 저희 B 건물 근처로 가서 한번 가볼게요. 하고 저쪽에 그 미끄럼틀 있는데 제가 타보니까 안 내려가더라고요.
<laughs> 안 내려간대요.
어린이들만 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왕엉덩이라서 그런가 봐요. 일 점 칠 미터.
여러분 일 점 칠 미터.
와우.
제가 딱 백팔십삼인데 쓰면 딱 이 정도까지 와요.
음.
장난 아니야.
우와. 진짜 깊다. 나는 완전 잠기겠다.
그러니까 더 올라가?
좀 무섭다. 나 발 안 대 있는 건 좀 무섭다. <laughs>
여기는 깊어서 다이빙해도 되는 것 같다, 맞지?
음.
와, 진짜 깊다.
여기는 진짜 약간 워터파크 느낌이다.
어?
워터파크 느낌이야.
여기?
어.
뭐가?
수영장이.
너무 깊어서?
어, 아니 너무 커서.
구리씨랑 수영하고 와서 저희 테라스에서 좀 쉬고 있어요.
너무 적나라한 거 아닌가요, 저?
아니요, 그 몸은 안 나오게 찍었습니다. 뷰 좋죠, 여러분?
근데 오빠 덕분에 진짜 마사지 너무 잘 받아.
그러니까 호텔 마사지가 꽤 괜찮네. 제가 그 막 이거 티비에 나오는 프로모션 보면서 제가 싸게 하는 거 찾았거든요.
너무 잘하시다.
근데 난 좀 다음에 받을 때는 미리.
여러분, 저희는 씻고 나와서 이제 선셋타운으로 가려고요. 선셋타운 가서 저녁 먹고 분수쇼 같은 거 볼 거, 워터쇼 같은 거. 구리씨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 저희가 무료 셔틀버스를 한번 타보려고, 썬그룹에서 운영하는 무료 셔틀버스를 타보려고 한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월드에서 제공하는 셔틀, 무료 셔틀버스 타고 갑니다. 썬그룹에서 운영하는 거요. 와, 여러분, 여기가 바로 선셋타운입니다. 아, 먹거리도 되게 많고.
이런 데도 너무 예쁘다.
어, 이런 데 너무 좋다. 와, 구리씨 너무 좋죠?
이런 데도 궁금하긴 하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 베트남 맞나요? 와우, 여기 비치도 있고.
아, 여기 사람들 이렇게 앉아가지고 기다리나 보다.
음, 아, 그 쇼 하는 거.
쇼.
얼굴이 좀 빨갛죠, 지금?
저는 안 빨갛죠?
여러분, 저희는 잘 놀다 가요. 내일 다시 올 거예요.
See you soon.
지금은 버스 타러 갑니다. 무료 셔틀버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저희 조식 먹으러 왔어요. 핵널주? 조식 먹는데도 엄청 넓네요. 여기 커피랑 깍 이렇게 마실 거 따로 해주시고. 아, 조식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구리씨랑. Turn up. 가볍게 한번 볼게요. 빵하고 막 이런 것도 있고 샐러드.
음, 맛있는 냄새. 구리씨랑 여기서 조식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밖에 수영장이랑 이거 정원 너무 예쁘죠? 뭘 그렇게 많이 퍼오시나요?
<laughs> 어, 계란 나도 가져오려고 했는데.
계란 제가 가져왔어요.
반미.
어, 반미네요.
제대로 된 반미. 아, 버터를 가져가셨구나.
많이 드세요. 누가?
내가 여기. 저게 캠비치 쪽이고요. 이거 우리 수영장 쫙. Go to the gym. 어? 하고 있어요.
You know it's way too late, regretting our mistakes. You got so head over heels crazy. Need to apologize, we went too far this time. Come a little closer, there's something I have to say. I love you and I hate you and I hope you feel the same. Come a little closer, baby, please don't walk away. I love you and I, yeah. You got nothing
여러분, 차은우 아닙니다. 최술입니다.
I know you do right by me. I do right by you. You got nothing to prove, oh, baby, I know.
로잉머신 좀 해. 뱃살 빼게.
간단한 운동 마치고 해변에 왔어요, 여러분. 여기서 조금 놀다가 마사지 받고 집에 갈 예정입니다. 시원하죠, 여러분? 여보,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좋다, 맞지?
아, 너무 시원하고 좋다.
해는 센데.
생각보다 시간이 얼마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여섯 시 반으로 밀어버려?
네. 좀 이따 카약 타야 돼.
제가 카약 타자고 해가지고 지금 열받았어요. 타기 싫어.
열받을 게 하나도 없는데?
여기 좀 보라카이 같다. 재밌어요.
자, 구리씨가 운전하는 카약을 타고 저희는 이동하고 있습니다. 물 너무 깨끗해요, 여러분. 항까지 가주세요, 제발. 가자, 김구리 선생. 네.
자, 제가, 제가 다시 할게요.
하는 사람들은 엄청 평화로워 보였거든?
음.
됐다, 가봅시다. 어. 좀 잘 못 젓는 것 같은데요? 근데 물이 저한테 엄청 튀어요. <laughs> 원래 이렇게 물이 튀는 거예요. <laughs> 오, 재밌는데. 근데 너무 멀리 가면 안 돼, 알겠지? <laughs> 지금 해적왕입니다, 해적왕. <laughs> 아, 천천히 해.
네, 여러분, 구리씨가 어제 시장에서 좀 비싸게 주고 산 망고스틴입니다. 아까 냉장고 넣어놓고 지금 해변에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혹시 개미 떼 나오진 않겠죠?
괜찮아.
그렇게 먹는 거야, 원래?
아니, 왜 이렇게까지? 음! 음, 맛있어.
왜 먹어?
음.
신선해?
음.
진짜?
진짜 맛있다. 음. 이 맛이야.
나도 한 입 줘봐.
음, 약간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렇게 제대로.
태어나서? 근데 오빠는 별로 안 좋아하는 맛일 수도 있다.
음, 맛있네.
새콤해서. 맛있지?
이게 망고스틴이야?
음, 진짜 맛있지? 이거 안 먹을 수가 없다니까.
우리 막 그 옛날에 뷔페 이런 데서 먹었던 거랑 완전 다른 것 같은데?
음. 입에서 망고스틴 없어.
그건 뭐지?
람부탄?
그거였나?
리치?
아, 리치였나 보다.
음. 너무 맛있지?
응, 근데 뒤에 그림도 지금 너무 좋다.
근데 오빠 이거 봐. 너무 귀엽지?
이번에 진짜 잘 까졌다.
그러니까. 내가 아까 한번 실패의 쓴맛을 맛본 뒤 역시 사람은 실패해야 성장합니다.
맛있겠다.
하나 줄까요?
응, 꼭 마늘 같단 말이지, 생긴 게.
응, 두 알 줄게.
음, 상큼해.
진짜 맛있지?
음, 음, 새콤새콤.
<gasps> 오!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음!
이거 친구들한테 영상 보내줘. 내가 당신, 당신 보내줄게.
음, 너무 맛있어.
이것이 찐 망고스틴입니다, 여러분.
음! 음! 아, 네 개 산 거 진짜 아쉽다.
여러분, 바다에서 먹는 피자입니다. 해변에서. 구리씨랑 오늘 점심, 좀 늦은 점심으로 먹어볼게요.
해변 피자. 만 원, 만 원 줬어요.
숑.
바다에서 피자 먹기 존잼.
언제?
그냥 그 말이 떠올랐어요. 여러분, 이 친구는 정말 맛있어요. 케첩 찍어 먹어도 맛있고 이렇게 칠리 소스 좀 찍어 먹어도 맛있고.
칠리.
음, 나이스.
러비. 저희 베트남에서 먹는 첫 피자입니다.
음, 음.
어제 원래 부라타 피자 먹으려고 했는데 태준 씨
일식집에서 뭐요?
저희 베트남에서 먹는 첫 피자인데 원래 어제 부라타 치즈 피자 먹으려고 했거든요.
네.
근데 태준 씨가 일식집에서 너무 많이 시키는 바람에 메뉴를 그러니까 그러는 바람에 피자 못 먹었어.
메뉴를 한 여섯 개? 너무 맛있더라고요. 음, 맛있다.
음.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칠리 소스가 더 맛있다.
케첩도 맛있어, 근데.
그래.
피자 케첩에 찍어 먹는 거면 저는 원래 상놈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케첩이 약간 색깔이 딸기잼 색깔이지.
음, 맛있습니다.
음.
여러분, 베트남 빵, 아, 피자 진짜 맛있어요.
아니, 베트남이 빵을 잘해서 반미도 맛있고 피자도 맛있나 봐.
그러니까 베트남이 프랑스 식민지였던 아픈 물론 기억이지만 대신에 빵이 아주 맛있습니다. 근데 피자는 사실 이탈리아 거잖아요. 근데 이 도우 자체가 너무 맛있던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응.
여러분, 수영 실컷 하고 놀다가 마지막으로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저번에 받았던 호텔 마사지 그대로입니다. 받고 집에 가서 좀 이제 갈 준비해야죠, 완전히.
네?
완전 덜 없어졌는데
수영하고, 응. 수영하고 지금 바로 와가지고.
등하고 어깨하고 완전히 빨개졌어요.
음, 저도 수영복이에요, 수영복. 그 저쪽, 저쪽만 수영복 입은 게 아니라 저도 입었습니다. 좀 민망해 하실까봐.
여기도 지금 너무 따가워요.
네, 여기 에메랄드 베이 수영 스파 여기 짱 좋거든요.
여러분, 저번에 왔던 그 호텔 마사지 샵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여기. 근데 아니, 오늘 저희 마지막 날입니다. 그동안 잘 놀았습니다. 재밌게. 좀 이따 저희 마사지 받고 여기서 샤워하고 딱 공항으로 이동하려고요. 아쉽다. 구리씨,
보여? 나?
응. 구리씨 어떠세요?
아쉬워요.
다시 한번 손 흔들어주세요.
진짜 이렇게 아쉬워요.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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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여러분, 이제 마사지 받고 집으로 가고 있어요. 아, 집으로 간다기보다 로비로 가서 짐 찾아서 이제 공항으로 갈 거예요. 아쉽습니다. 하지만 가야죠. 가야 또 다음에 또 오죠.
프리미어 레지던스 바이바이. 저희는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공항 가서 또 인사드릴게요. 잘 있어라. 베트남 푸꾸옥.